여러분 오늘 위대한 여러분이셨습니다. 지금 이 안에는 문재인이 여러분의 함성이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며칠 전에 여기에 아주 군이 헌병을 뒤에 붙여서 군이 기관총을 가지고 청와대를 지키러 지나가는 장면을 저희들이 찍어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경찰 중에 아주 무장 경찰만 기관단총을 가지고 여기에 지키는 게 아니라 군까지 여기 동원해서 지킬 만큼 여러분을 두려워하는 저 문재인, 여러분 벌벌 떠는 모습 보이십니까? 그런데 이 자리를 121일 동안, 121일 동안 이 옆에 텐트를 치고 이 앞에 청와대 분수대에서 매일 11시 오후 4시 하루에 두 차례씩 기자회견하고 매일 집회를 하면서 121일 동안 이곳에서 문재인은 물러가라 외친 분이 계셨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전광훈 목사님이 완전히 간이 배 밖에 나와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친 자에게 운전대를 맡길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 자리에 텐트를 쳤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명당이 바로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이 자리입니다. 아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이 자리는 625년 전에 개성에 있던 이성계가 개성에서 수도를 고려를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개성에 계속 있기는 좀 뭐하니까 개성은 물이 부족합니다. 개성은 산이 또 송악산이 있는데 이 북한산보다는 영 못합니다. 그래서 개성보다는 더 좋은 명당이 없느냐 찾아보라. 그래서 무학대사가 전국을 다니다가 이 북악산, 요 뒤에 산이 보이죠?
이게 북악산입니다. 북악산에 올라와서 바로 이 자리 경복궁터가, 경복궁이 대한민국 이 조선반도의 최고의 명당이다. 그래서 여기에 1394년 바로 이성계가 고려를 무너뜨린 2년 뒤에 여기에 궁궐을 짓고 경복궁을 짓고 수도 도읍지를 이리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625년 동안 이 자리가 서울이 수도가 되고 이 궁궐터가 계속 왕궁이었는데 앞에 중앙청 있는 자리, 그리고 여기가 총독관저였습니다. 일본 놈이 일제시대 때도 여기가 최고다. 이승만 대통령이 또 대한민국을 건국한 다음에도 여기가 최고다. 그런데 이 자리에 문재인이가 저기 앉아가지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재인이 물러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같이 외쳐보시죠. 문재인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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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문재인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니라 아까도 여러분 잘 아시던데 우 하는 그 야유와 함성을 아주 싫어한대요. 같이 한번 이 청와대를 향해서 크게 한번 외쳐보시겠습니다. 우 하면서 하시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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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오늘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명당 이곳에 오셨는데 이곳에서 전광훈 목사님은 121일 동안 이곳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이 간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도 45일째 여기 있는데요. 저보다도 80일 일찍 이곳에 오셔서 저도 우리나라에서 간이, 정치인 중에는 제가 간이 제일 크다고 하는데 저보다도 훨씬 큰 분이 이 전광훈 목사님이 여기 와서 나 죽겠다 이거죠. 근데 제가 말렸어요. 목사님 여기 가면은 위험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온갖 빨갱이들도 여기 쫙 담벼락에 다 붙어 있어요.
우리가 못할 게 뭐 있느냐. 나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하는데 나 죽어도 좋다. 그래서 여기에 121일 전부터 여기 오셔가지고 계속 농성을 하고 있고 릴레이 단식을 하면서 문재인 물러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국이를 문재인이가 빨갱이인 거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법무부 장관을 또 빨갱이로 시켜요. 근데 이 조국이는 그냥 빨갱이가 아니라 기생충, 조국이의 어머니, 아버지, 동생, 제수, 그 부인 정경심이 딸, 아들, 그 가족이 온통 진해 웅동학원부터 시작해가지고 고려종합건설, 고려시티 개발, 이걸 건설업체를 이용해서 멀쩡한 학교를 또 산꼭대기로 옮기면서 땅 팔아서 또 돈 벌고, 공사한다 그러면서 하지도 않는 공사하면서 돈 벌고, 또 건설회사가 무너졌다 그러면서 또 우리 기술종합금융 기보에 보증에 돈을 또 빼먹고, 계속 빼먹고, 사모펀드 또 빼먹고, 건설공사, 와이파이 공사 온갖 공사를 다 빼먹고, 비트코인도 지금 해서 빼먹고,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검찰이 밝혀지니까 자기 범죄가 드러나니까 이제는 검찰 개혁을 하겠다 이러는데, 여러분 검찰을 개혁해야 되겠습니까? 조국이를 감옥에 보내야 되겠습니까? 조국을 감옥으로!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6박 7일 동안 전광훈 목사님 교회가 사랑제일교회예요. 사랑제일교회와 그 성도분들과 한기총의 기독교 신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비를 맞으면서 밤을 꼴딱 새면서 6박 7일간 이곳에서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 서울역에서 집회하는 분 앞으로 서울역에서 하지 말고 이 문재인이 바로 코 밑에 와서 이 청와대 앞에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울시청에서 시위하시는 분들 서울시청에서 시위하지 말고 청와대 앞에 이 문재인이 코앞에 와서 문재인 물러가라 외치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광화문에서 걸핏하면 또 시위하는데 광화문에서 하는 분들 거기서까지 걸어 올라니까 힘든데 아예 집회를 여기에서 천하제일명당 우리 이 문재인이 코앞에서 문재인은 물러가라! 이렇게 시위를 이 자리에 오셔서 하시는데요. 오늘 또 우리가 조금 잘못돼가지고 여기만 계시는데 청와대에 들어오는 문은 3개 있습니다. 저 삼청동 총리공관 쪽으로 삼청동 쪽으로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 서쪽으로 서대문 쪽 서쪽 방향으로 효자동 쪽 방향에 있고, 요 세 길만 막으면은 문재인은 여기 헬리콥터 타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조금 있다가 다 가시겠지만 가셨다가도 다시 교대해서 이 자리로 시간을 내셔가지고 계속 이 자리로 많이 오셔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한기총 이 기독교인들이 하고 있는 정말 처절한 그 농성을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셔 보시면 첫째, 이 자리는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 북악산 또 북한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공기가 이곳에 내려오기 때문에 서울 시내에서도 가장 공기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경복궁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관광지입니다. 외국 관광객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이 이 경복궁입니다. 여기에 이 담벼락 밑에 아주 명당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끌어내려고 하는 문재인이가 바로 코앞에 여기 김정숙하고 둘이 지금 먹고 자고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여기 먹고 자고 하면서 요즘에 문재인이가 잠을 못 자겠다고 여기 경찰들한테 호소를 해서 이 효자동 주민 민원으로 소음 민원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 그러니까 소음 발생기구, 이 스피커 마이크 이런 소음 발생기구를 철거해달라. 이래서 경찰들이 저기 있는 폴리스라인을 뚫고 이리 들어서 이 목사님하고 성도들이 예배하는 데를 와서 예배 방해를 했어요. 그만큼 문재인이 잠을 못 자는 밤, 문재인이 잠을 못 자게 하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함성소리입니다. 와!
여러분, 이 함성 소리에 오늘 문재인 또 못 자면은 경찰들 보고, 아니 이 효자동 주민들이 못 자는데 경찰은 뭐 하는 거요? 그 소음 발생하지 않도록 전부 가서 떠드는 사람들 다 입을 틀어막아 주세요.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그러지 말고 본인이 걸어 나와서 자기 부산 양산 집으로 가기를 바랍니다. 와! 와!